막았어요. 와. 17팀을 터져 다 뒤져요. 거제요 다 뒤져요. 거제요 다 뒤져요. 와. 마재윤 진짜 이거는 거의 레알 소름 돋는 경기력이에요. 방어면 방어, 유닛 컨트롤이면 컨트롤, 정말로 대단한 퍼펙트한 게임. 그러면서 저글링 셋이 못 먹게 미리 대기 대기 김대기 해주는 센스. 그러면서 6시 가고 있지만 이미 마재윤은 9회째 하나 둘 셋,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회 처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한 번만 찍으면 24마리가 나옵니다. 결론은 물량. 마재윤의 얘들아 물량! 마드라! 마드라 갑니다. 마드라! 마마마마 마마마 마드라 끊어주기, 유닛 끌어주기, 유닛 끌어주기, 마드라! 마드라! 유닛 끌어주기, 와! 랄랄랄라! 와! 마드라 정말 잘해요. 유닛 끌어주기, 유닛 끌어주기. 와, zealot 많아요. 이거 zealot 많아요. zealot 많아요. 이거 zealot 많아요. 이거 zealot 많아요. 이거 zealot 많아요. 이거 zealot 많아요. 맞아요. 이거 뚫렸어요. 맞아요. 막아야 돼요. 맞아요. Lurker. Lurker 맞아요. 맞아요. 오, 맞아요. 왜 그래요? 맞아요. 왜 그래요? 그러면 안 돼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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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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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막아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안 돼요. 맞아요. 그러면 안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았어요. 맞아요. 맞아.